주님의 사랑에 불타올라 기쁨 넘치는 찬양 속에 우리의 영혼이 춤을 춰요.
리듬에 맞춰서 함께 뛰고 또 신나게 찬양 부르고
누구의 눈치도 보지 않고 하나님을 큰 소리로 찬양할 수 있다는 것에 감사하기 때문입니다.
정말 성령님이 임재하시는 걸 느꼈고 정말 눈물이 많이 났습니다.
성령 세례 임하는 그곳 마가다락방처럼 불이 내려와 뜨거운 기도 부르짖는 청년 다시 태어나는 침례식까지.
수련회는 전지훈련이라고 생각합니다. 수련회를 통해 1년간 할 모든 것들을 준비하기 때문입니다.
하나님의 임재를 온몸으로 경험하는 수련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아하, 내가 속았구나. 난 독수리구나. 날라다녀야 되는데 나는 범이었구나. 나는 상아였었구나. 나는 하나님의 자녀였었구나. 대통령이라고 행복한 게 아니고 재벌이라고 행복한 게 아니야. 가장 행복한 사람은 자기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걸 찾아야 행복하다는 걸 깨닫는 자들이 돼야 된단 말이야.
모여라 예루살렘에서 세상에 줄 수 없는 평안 가득 은혜로 채우는 2박 3일 주님과 함께 새로워져요. 모여라 예루살렘에서 세상에 줄 수 없는 평안 가득 은혜로 채우는 2박 3일 주님과 함께 새로워져. 모여라 넘치는 세미나 시간 팝업 스토어 짬편이 스포츠 웃음 가득한 사람 발전 놓치지 마요. 이건 찬스요. 모아 기도의 불 찬양의 불 우리의 삶이 달라져요. 주님과 동행하는 이 시간 청년의 계절이 지금이야. 모여라 모여라 전국 청년들아 성령의 역사에 불타올라 은혜의 감격 찬양의 눈물 우리의 영혼이 춤을 춰요.